민수기 이십사 장 일 절부터 구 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이백삼십칠 페이지, 구약성경 이백삼십칠 페이지 민수기 이십사 장 일 절부터 구 절까지 있는 말씀 합독하겠습니다. 발람이 자기가 이스라엘을 축복하는 것을 여호와께서 선히 여기심을 보고 전과 같이 점술을 쓰지 아니하고 그의 낯을 광야로 향하여 눈을 들어 이스라엘이 그 지파대로 천막 친 것을 보는데 그때 하나님의 영이 그 위에 임하신지라. 그가 예언을 전하여 말하되 브올의 아들 발람이 말하며 눈을 감았던 자가 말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자, 전능자의 환상을 보는 자, 엎드려서 눈을 뜬 자가 말하기를 야곱이여 네 장막들이 이스라엘이여 네 거처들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고 그 벌어짐이 골짜기 같고 강가의 동산 같으며 여호와께서 심으신 침향목들 같고 물가의 백향목들 같도다. 그 물통에서는 물이 넘치겠고 그 씨는 많은 물가에 있으리로다. 그의 왕이 아각보다 높으니 그의 나라가 흥왕하리로다. 하나님이 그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셨으니 그 힘이 들소와 같도다. 그의 적국을 삼키고 그들의 뼈를 꺾으며 화살로 쏘아 깨트리로다. 꿇어앉고 누움이 수사자와 같고 암사자도 같으니 일으킬 자 누구이랴. 너를 축복하는 자마다 복을 받을 것이요 너를 저주하는 자마다 저주를 받을지로다. 아멘. 이 시간에 우리 소망목장 따라해 보실까요? 아름답고 복된 성도.
아름답고 복된 성도.
한 번 더 해보죠. 아름답고 복된 성도.
아름답고 복된 성도.
네, 사람은 누구나가 다 인정받고 싶어합니다. 여러분, 요즘에 한국 소식을 들어보면 안타까운 소식들이 많이 들립니다. 분노로 사람을 죽이고 또 얼마 전에는 심지어 강남에서 묻지마 살인사건이라는 것이 일어났습니다. 한국의 큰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잡은 범인이 왜 그런 살해 동기를 가졌냐고 물어봤더니 여자들이 자신을 무시하고 한다고 해서 지나가는 생면부지의 사람을 죽인 어처구니 없는 사건입니다. 한국일보 기사를 보니까요, 어떤 교수의 말을 인용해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무시를 받을 때 뇌를 촬영해보면 신체적 폭력을 당했을 때와 똑같은 뇌 부위가 활성화된다고 합니다. 그만큼 사람이 무시당하는 것은 폭력성이 강하다는 말입니다.
또 어떤 교수의 말을 인용하는데요. 최근 강력사건 피의자들이 자신을 무시해서 살인을 저질렀다고 한 말은 인정 욕구에 의한 범행으로 볼 수 있지만 이것은 표면적인 이유에 불과하고 진짜 범행 동기는 돈, 성과 같은 탐욕과 관련됐을 수도 있다고 얘기를 합니다. 성경은 이것을 향해서 죄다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지요. 여러분, 보통 어른들이 자녀들이나 어린 아이들을 훈계하거나 야단을 치면 자녀들의 자세는 아, 그렇습니다. 잘못했습니다. 라는 것이 바른 자세입니다. 근데 많은 사람들이 욱 하고 올라오는 속에서 반감, 그 반, 반감이 나타날 때 성경 것은 그것을 죄성이라고 표현합니다. 죄성의 영향입니다. 죄의 영향입니다. 또 그렇습니다. 사람 누구나가 인정받고 싶은 욕구가 있습니다. 이것을 성경적인 표현으로 바꾸면요. 사람 누구나가 다 사랑받고 싶어합니다. 모두가 다 사랑을 받고 싶지요. 남자나 여자나 누구든지 사랑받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사랑은 상대방을 인정해주고 상대방을 동의해주고 상대방을 가치 있게 여기고 사랑은 상대방을 귀하게 여기고 그 상대방을 아름답게 여기는 것이 사랑입니다. 사랑은 하나님의 성품입니다. 사람들이 왜 사랑을 받고 싶어 하는가? 그것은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의 형상, 하나님의 이미지, 하나님의 성품으로 창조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하나님으로 채워지지 않으면 여전히 아무리 그것이 나에게 즐거움과 기쁨을 주는 것일지라도 그 마음의 공허감을 만족시킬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으로 채워질 때 사람은 안정감을 느끼고 행복감을 느낍니다. 범행 동기가 돈, 성과 같은 탐욕과 관련되어 있을 수 있다는 말에 동의가 됩니다. 왜냐하면 사람 누구나가 철저하게 자기 중심적이기 때문입니다. 성경은 그렇게 강조하는 부분이 자기 중심적인 부분을 내려놓고 예수님께로 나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의 발람과 발락의 사건을 통해서 우리는 삼천오백 년 전에 있었던 이 민수기 이십사 장의 사건을 통해서 어쩌면 이 자본주의 속에 살아가고 있는 우리의 모습을 조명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름답고 복된 성도, 첫 번째는요, 회색지대는 안 된다는 겁니다. 그레이 존은 안 된다는 거예요. 이 회색지대, 블랙도 아니고 화이트도 아니고 뜨겁지도 않고 차지도 않은 중간에 어정쩡한 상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오늘 보니까 이십사 장 일 절에 발람이라는 사람이 나옵니다. 이 사람은 당시에 상당히 유명했던, 아, 점술가, 아, 요즘 말로 하면 박, 박수무당, 남자 무당 정도, 아, 됐던 사람이었던 것 같아요. 이 가나안 땅을 향해 가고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압 평지에 진을 치는 내용이 민수기 이십이 장에 나옵니다. 그러니까 모압 평지에 진을 치니까 모압이, 모압이라는 나라의 왕 발락이 깜짝 놀라면서 두려워합니다. 장정만 육십만 명, 어, 전체 인구가 이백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모압 평지에서 진을 치고 있습니다.
그들이 아모리 왕 시혼을 멸망시켰고 바산 왕 옥의 그 아들들과 그의 백성들을 다 쳐서 한 명도 남기지 않은 일이 이십일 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모압 왕 발락은 너무나 고민스러워서 그 당시에 세계적인 정세를 잘 알고 있었던 미디안 장로들에게 어떻게 하면 좋겠냐고 어드바이스를 구합니다. 이 미디안 장로들은 약 사백 마일 정도 떨어진 곳에 아, 이 발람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이 얼마나 용한지, 그 사람이 축복하면 축복이 임하고 저주하면 저주가 임하니까 그 사람을 불러다가 이스라엘을 저주해서 이스라엘이 망하게 하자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우리가 지난번에 몽 아울리치 갔을 때 몽족이 무당 데려다가 굿하는 장면 우리가 또 사진으로 찍어서 같이 보기도 하고 또 거기서 복음을 전하기도 하지 않았습니까? 그런 사건들이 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발람이라는 사람을 불러다가 이들을 저주하자. 어떤 그 이십사 장 일 절에 보니까 점술 같은 것을 써서 이들을 그냥 저주해서 망하게 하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어, 이, 이 모압왕 발락이 이 미디안 장로들과 모압 장로들을 이 발람에게 보냅니다. 발람이 그 정도로 소문난 유명한 사람이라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출애굽을 했고 어떻게 홍해를 건넜고 광야에서 어떻게 이들이 살아가는 모습을 보면 하나님이 이 백성들을 얼마나 사랑하는지를 깨달았다면 아마 발람은 틀림없이 이들의 말을 이런 지하에 거절하고 뒤돌아보지도 않았을 겁니다. 근데 문제는 그들이 제안한 바로 그 제안이 문제였습니다. 그들은 금은보화를 많이 주고 이 발람을 이 아주 존귀한 자로 여기게끔 하겠다고 하는 말에 발람이 그들에게 욕심에 끌려서 여기 하룻밤을 지새라고, 여기 있으라고, 그리고 내가 여호와께 물어보겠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호와께서는 물론 당연히 그들과 함께 가지도 말고 그 백성을 저주하지도 말라고 얘기하십니다. 한번 따라해볼까요? 그들은 복을 받을 자들이니라.
그들은
그들은 복을 받을 자라고 주님 분명 민수기에서 얘기하십니다. 복 받을 자예요. 그래서 발람은 어쩔 수 없이 발락의 제안을 거절하고 그들이 자기의 왕, 왕에게 가서 보고를 했을 때 왕은 더 높은 프린스, 왕자들, 고귀한 귀족들을 보내서 아, 발람을 다시 한번 설득합니다. 너를 크게 해주고 무엇이든지 시행해주겠다. 너의 집을 그냥 가득가득 금은보화로 채워주겠다. 발람은 자신의 집을 금은보화로 채워준다고 해도 하나님의 말씀을 어겨 덜하거나 더하지 못한다고 얘기하면서 그것에 또 마음이 끌려서 그들을 하룻밤 더 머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때때로 우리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분명히 압니다. 그것이 아니라는 것을 알면서도 불구하고 우리는 우리의 욕심에 빠져서 자꾸 그것을 합리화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한테 조르고 하나님한테 제가 해달라고 허락해달라고 이것이 반드시 나에게 필요한 것이냐 하나님한테 요청할 때가 있습니다. 발람이 그러는 것 같습니다.
발람이 하나님 앞에 그렇게 요청했는지 하나님께서는 마지못해서 허락을 해주시지만, 그러나 한 가지, 하나님이 전하고자 하시는 말씀에는 그 어떤 것도 전하지 말라고 이야기를 하십니다. 그가 가도록 하나님이 허락을 하십니다. 그가 나귀 아침 일찍 일어나서 나귀의 안장을 지웁니다. 너무나 신이 났습니다. 이제는 한 지역의 작은 점술가, 박수무당으로 살았던 그가 이제는 어쩌면 전 세계 중심 속으로 들어갈 수 있을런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엄청난 부를 누릴 수 있는 기회가 왔습니다. 신이 나서 나귀를 지고 막 가려는 그 간다라는 히브리어 원어를 살펴보면 무슨 목적을 향해서 전심으로 달려갈 때 쓰는 말이 사용되었다 그럽니다. 앞뒤 가리지 않고 앞뒤 가리지 않고 무조건 가서 그들이 원하는 대로 해주고 그리고 자신의 이익을 챙길 생각을 가졌던 것 같습니다. 하나님과 세상의 가치관을 둘 다 가질 수 없습니다. 그것은 어느 쪽에도 인정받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나귀의 안장을 지우고 가는데 나귀가 자꾸 옆길로 갑니다. 길을 벗어나고 자꾸 옆으로 하더니 벽에 부딪혀서 이 아마 발람의 무릎이 다리가 다쳤던 모양, 다쳤던 모양입니다. 나귀를 채찍으로 때리고 아무래도 가지 않으니까 나귀가 드디어는 발람 앞에 그냥 엎드려져 버립니다. 화가 난 발람이 지팡이를 가지고 나귀를 두들겨 팹니다. 여러분, 사람이 눈이 가리면 보이지 않습니다. 욕심에 잠기면 아무것도 보이지 않아요. 판단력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사람이 분노하고 화가 나고 욕심이나 자기 감정에 취해버리면 봐야 될 것을 보지 못하고 심지어 짐승들도 보고 가지 않으려고 하는 길을, 더군다나 이 나귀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부정하다고 여기는 그런 짐승 중에 하나였는데 심지어 부정하다고 여기는 그 짐승조차도 보고 가지 않으려고 했던 길을 이런 그 박수무당 이 발람이 가려고 했던 것입니다. 사람의 욕심에 눈이 멀면 짐승보다 더 타락하게 됩니다. 일찍이 오래됐지요? 어, 미국으로 유학을 와서 온 아들이 한국으로 돌아와 재산 문제 때문에 자신의 부모를 죽인 사건이 있었습니다. 사람이 욕심에 눈이 멀고 욕심에 돈을 사랑함에 빠져버리면 이렇게 짐승마도 못한 일을 저지르게 됩니다. 오죽 답답하면 나귀가 말을 합니다. 하나님 그 입을 여십니다. 나를 왜 때리느냐? 발람이 말을 합니다. 내게 칼이 있었다면 너를 죽였으리라. 진짜 죽음을 당해야 될 사람은 바로 자기 자신인데 정작 그 바로 나귀 앞에 여호와의 사자가 칼을 들고 서 있던 것을 보지 못하고 자신이 죽을 존재임에도 불구하고 살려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지 못합니다. 나귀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나는 지금까지 당신의 일생 동안 탄 나귀가 아니냐. 내가 언제 당신에게 이같이 한 적이 있더냐? 앞을 보지 못한, 보지 못한 발람의 눈을 여호와께서 열어주시니까 그제서야 여호와의 사자가 칼을 들고 서 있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마음의 눈을 열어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보아야 될 것을 볼 수 있는 눈이 열리기를 바랍니다. 보지 말아야 될 것을 보지 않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상처란 놈이, 상처란 것이 우리를 속여서 보지 말아야 될 것만 보고 달려가고 정작 보아야 될 것은 보지 못하게 막아버리는 일이 없기를 소망합니다. 발람은 나귀를 막대기로 메어치면서 칼이 있으면 죽였을 거라고 하지만 정작 칼로 죽어야 할 사람은 자신이었습니다. 일주일에 한 번 세상 속에서 열심히 살아가다가 모든 일을 멈추고 하나님 앞에 나와 있는 이 귀한 예배 시간은 세상을 향해서 넘어가려고 했던 마음을 주님께로 돌리는, 세속을 향한 욕심을 주님의 십자가 밑에 내려놓는 가장 귀하고 복된 시간입니다. 우리가 열심히 인생을 살다 보면 내가 왜 열심히 사는지 그 목적을 잃어버리고 정작 수단이 되어야 되는 생활의 발편들이 목적이 되어버리는 경우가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교회에 나와 모든 생각을 예수님의 십자가 밑에 내려놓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고 나는 누구이며 나를 어느 곳에 있게 하시고 내가 무슨 의미로 살아가게 하는 것을 깨닫는 것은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발람을 단도리 하십니다. 너는 거기를 가되 반드시 내가 너에게 주는 말만 해야 된다. 욕심에 겨워서 그냥 그들이 원하는 대로 마음껏 해주려고 했던 발람에게 하나님께서는 분명 선을 그어주시고 경계를 그어주시는데 그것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만 해야 된다는 겁니다. 어쩌면 우리의 삶이 이렇게 발락에게 달려가는 발람과 같을지도 모릅니다. 발람을 부정하다고 여기는 나귀가 막아서 목숨을 건진 것처럼 어쩌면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에게 주어지는 실패가, 좌절이, 때로 우리 바로 옆에 있는 아픔들이, 이해할 수 없는 속상한 일들이 나귀처럼 우리를 막아서 살리게 하는지도 모릅니다. 브레이크 없이 달려나가는 고급차처럼 끊임없이 우리의 욕심을 향해 달려나가던 저와 여러분에게 실패라는, 좌절이라는, 헤어짐이라는, 아픔이라는 상처, 나 부정한 나귀처럼 우리를 막아서 살려냈는지도 모릅니다. 여러분, 정말 중요한 것은 중간지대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어디서도 인정받지 못하고 상처만 받게 되는 중간지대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신앙의 한 발을 딛고 다른 발을 세상에 딛는 가치관을 걸쳐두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성도의 존재를 빛나게 하는 것은 바로 하나님께 예배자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성경 우리에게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성도의 승리의 비결은 바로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것입니다. 결국 발람은 어떻게 됩니까? 그 욕심을 버리지 못합니다. 베드로후서 이 장 십오 절은 발람이 불의의 삯을 사랑했다라고 표현합니다. 여러분, 돈은 필요한 것입니다. 분명 우리는 열심히 일을 해서 돈을 벌어야 되는데 돈을 사랑함이 문제입니다. 돈이 문제가 아니고요. 여호수아 십삼 장 이십이 절에 보니까 이렇게 기록됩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을 살육하는 중에 브올의 아들 점술가 발람도 칼날로 죽였더라.
하나님을 떠나고 세상 물질을 따르는 자의 비참함입니다. 성도가 세상을 살 때 자기 욕심을 채우고자 죄를 지을 수는 없지 않습니까? 의사가 돈을 벌자고 하지 말아야 될 수술을 해서는 안 되지 않습니까? 정의를 세워야 되는 법조인들이 소송과 분쟁을 부득켜서 일으켜서 돈벌이 수단으로 여겨서는 안 되지 않겠습니까? 돈을 벌기 위해서는 사업가가 자기의 직원들을 소모품으로 직원이 자기의 사장을 속여서는 되지 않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아름답고 복된 성도는 중간에 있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주님 편에 서야 됩니다. 아름답고 복된 성도 두 번째는요, 하나님의 조건 없는 사랑을 받은 자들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이십사 장 오 절에 이렇게 기록되죠. 일 절에 발람이 자기가 이스라엘을 축복하는 것을 여호와께서 선히 여기셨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오 절에 보니까 또 이렇게 표현하죠. 야곱이여 네 장막들이, 이스라엘이여 네 거처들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고. 여러분, 우리는 너무나 잘, 잘 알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아름답지 않다는 것 잘 알죠. 여러분, 이스라엘이 아름답습니까? 이스라엘은 물이 없으면 금방 불평합니다. 심지어 하나님의 만나를 주셨는데 주신 것에 만족하거나 감사할 줄 모르고, 우리가 애굽에 있었을 때는 고기를 먹었다고 텐트 안에 들어가서 엉엉 소리내서 울고 컴플레인했던 백성들입니다. 모세와 아론을 대적하고 하나님께 불순종하기를 밥 먹듯이 하고, 이 그 또 심지어는 믿음으로 살아보겠다고 결단하지만 얼마 되지 않아서 금방 좌절하고 쓰러지고, 신앙으로 살겠다고 결심하지만 얼마 있지 않아서 신앙으로 살기는커녕 세상으로 세상으로 향해서 달려나가는 정말 어리석고 연약한 존재들입니다. 근데 주님은 뭐라고 이 이스라엘을, 이 믿는 자들을 평가하십니까? 아름답다고 평가하십니다. 아름답다고 평가하신다. 여러분, 세상에 얼마나 많은 신들이 있다고 사람들이 주장을 합니까? 어떤, 그러나 그 어떤 신도 믿는 신도들이 자신들에게 와서 무엇을 바치거나 자신에게 복종하지 않으면 겁을 주어서 자신을 믿게 하지, 하나님처럼 심지어 자기를 배척하는 자들을 찾아가셔서 내가 너를 사랑한다고, 심지어 내가 너의 아버지라고 얘기하는 그런 신이 세상에 어디 있겠습니까? 성경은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한다고 얘기합니다. 사랑한다고 표현합니다. 여러분, 오늘 민수기 이십사 장 우리에게 정말 중요한 하나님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하나님의 백성들을 누가 축복하는 것을 하나님이 너무나 좋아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들 향해서 하나님은 원하면 선하고 아름답다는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선하고 아름답습니까? 때로는 우리가 우리 스스로도 용납하지 못하는 실수와 좌절과 아픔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인데 하나님 우리를 향해서 선하고 아름답다고 여기신다는 거예요. 성경은 뭐라고 표현하고 있습니까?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하나님을 알지 못할 때 하나님께서 자신의 아들을 내어주심으로 우리에게 대한 자신의 사랑을 컨펌, 확증하셨다고 이야기합니다.
예수님 믿는 사람을 잡아서 감옥에 가두고 심지어 죽이고 그런 일에 참여했던 바울을 주님이 찾아가셔서 그를 지옥에 보내거나 그를 벌하는 것이 아니라 왜 네가 나를 핍박하냐고 그를 불렀을 때 바울이 뭐라고 고백합니까? 하나님의 사랑이 나를 강권하시는도다. 하나님의 사랑을 입은 자, 하나님의 사랑을 입은 자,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자. 여러분, 세상 것으로는 아무것도 우리의 영혼을, 우리의 삶을 채울 수 없습니다. 주님이 뭐라고 표현하셨습니까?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자신의 것을 채워주십니다. 자신의 육신을 주시고 자신의 피를 주시고 자신을 나눠주시면서 예수님 우리에게 평안과 사랑을 주기를 원하십니다. 발락이 불러서 재물에 눈이 먼 발람이지만 그가 이스라엘을 저주하려고 할 때마다 그 입에서 축복이 나옵니다. 오늘 본문은 그가 세 번째인데요. 첫 번째는 발락이 발람을 높은 산에 데리고 갑니다. 이스라엘 전체를 바라보게 하고 그들을 축복하, 그를 저주하게 합니다. 어떻게든지 구슬하고 무당, 무당이 구슬하고 점수를 펴서 그들을 저주해서 망하게 해야 되는데 발람이 와가지고 하는 거 보면 발람의 입에서는 찬양과 저주가 나옵니다. 뭐라 기록했는지 보십시오. 하나님이 저주하시지 않은 자를 내가 어찌 저주하며 여호와께서 꾸짖지 않으신 자를 내가 어찌 꾸짖으랴. 내가 바위에서 그들을 보며 작은 산에서 그들을 바라보니 이 백성은 홀로 살 것이라. 그를 여러 민족 중에 하나로 여기지 않으리로다. 이 백성은 홀로 살 것이다. 이 백성은 스페셜하다. 외톨이 왕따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 백성만 눈에 보신다는 거예요. 아모스 삼 장 이 절에 보니까 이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내가 땅의 모든 족속 중에 너희만 알았나. 여러분, 저 멀리서도 내가 사랑하는 자는 클로즈업 한 것처럼 눈에 확 띄어요. 그러지 않습니까? 내 자녀들은 아무리 많은 운동장에서도 눈에 확 띄게 돼 있어요. 하나님의 세상 모든 민족 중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입은 믿는 자들만 하나님 눈에 보인다는 표현이에요. 그들은 홀로 살 것이다. 하나님이 그들을 그만큼 사랑하신다는 거죠. 발락이, 발람이 이스라엘 전체를 보니까 그 숫자가 너무 많아서 그런가 보다 싶어갖고 이 발람을 이스라엘 백성들 뒤 후미 조금만 보이는 부분을 데려갑니다. 그때 자신의 의지와 상관없이 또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인생이 아니시니 시건치 않으시고 인자가 아니시니 후회가 없으셨다. 어찌 그 말씀하신 바를 행치 않으시며 하신 말씀을 실행치 않으시랴. 내가 축복의 명을 받았으니 그가 하신 축복을 내가 돌이킬 수 없도다. 발락이 화를 화를 냅니다. 저주하고 점수를 써서 그들을 망하라고, 망하게 하라고 했더니 어떻게 그렇게 그들을 축복만 할 수 있냐고. 그래서 그를 마지막 세 번째 데리고 간 내용이 오늘 본문의 내용인데요. 오늘 본문에 뭐라고 봅니까? 이스라엘은 아름다운 것이다. 이스라엘은 선하고 아름답다. 하나님께서 보시는 이스라엘은 선하고 아름답다.
느헤미야 십삼 장 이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이는 저희가 양식과 물로 이스라엘 자손을 영접지 아니하고 도리어 발람에게 뇌물을 주어 저주하게 하였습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이 그 저주를 돌이켜 복이 되게 하셨다 하였는지라. 아멘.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향한 마음이 이 같은 마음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복받은 존재들입니다. 하나님을 섬길 수 있는 것만 해도 얼마나 큰 복을 받으신 겁니까? 나를 이리도 사랑하시고 보존하시고 보호하시고 하나님을 섬길 수 있음은 바로 복 중에 복입니다. 여호수아 이 장 십 절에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시지요. 내가 발람을 듣기를 원치 아니한 고로 그가 오히려 너희에게 축복하였고 나는 너희를 그 손에서 건져내었으니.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할렐루야. 조건 없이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아멘. 아멘.
마지막으로요, 아름답고 복된 성도 세 번째는요, 아름다움과 복은 유통되어져야 합니다. 아름다운 자는요, 자기만 아는 자가 아닙니다. 자기만 아는 자는 우리를 스크루지, 욕심쟁이라고 표현합니다. 그러나 비록 가난한, 가난한 그 거리에서 살다가 죽어갔을지라도 끊임없이 나눔을 베풀었던 한 여인, 테레사 수녀를 향해서 우리는 아름다운 여인이라고 표현합니다. 아름다운 자는 자기만 아는, 아는, 아는 자가 아니라 누리고 복을 함께 나누는 자입니다. 구 절 하반절 말씀에 보니까 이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지요. 너를 축복하는 자마다 복을 받을 것이고 너를 저주하는 자마다 저주를 받을지라. 축복하는 자마다 복을 받고 저주하는 자마다 저주를 받아요. 누구를요? 바로 이스라엘. 이스라엘을 축복하면 축복을 받고 이스라엘을 저주하면 저주를 받아요. 하나님에게는 이스라엘이 바로 믿는 사람들에게 바로 하나님의 모든 것을 결정하는 기준이 된다는 겁니다. 어느 말씀이 떠오르십니까? 창세기 십이 장 삼 절의 말씀이 떠오르죠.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주변 사람들에게 참된 복을 유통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 되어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주변의 사람들에게 참된 복을 유통, 유통할 수 있는 믿음의 성도들 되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예수님 뭐라고 표현하셨습니까? 악한 자에게 대적하지 말고 누구든지 오른뺨을 치거든 왼뺨도 돌려대고 고발하여 속옷을 가지고자 하는 자에게 겉옷을 주고 누구든지 억지로 오리를 가져가면 신리를 동행하고 꾸고자 하는 자에게 거절하지 말라. 무슨 말이죠? 선으로 악을 이기라는 거예요. 나에게 누군가 악을 행했을 때 악을 악으로 유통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선으로 바꿀 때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축복의 유통으로 삼으신다는 거예요.
상대방의 연약함을 비판하지 말고 그것을 위해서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기도를 해주라는 거예요. 남이 무엇인가 잘못했을 때 그를 정죄하고 비판하는 것이 아니라 그의 연약함을 품고 기도해주고 격려해줄 수 있는 그리스도인이 되라는 겁니다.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남을 대접하라는 것이죠. 선으로 악을 이기는 겁니다. 한번 따라해볼까요? 선으로 악을 이기자. 남편이 아내가, 아내가 남편을 구박했다고 힘들게 했다고 바람을 피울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럴수록 더욱더 사랑하고 존중해주고 품어주고 축복해주는 것이 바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리스도의 자세라는 것이죠. 그러나 세상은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세상은 자신의 유익을 위해서 상대방을 아프게 합니다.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상대방을 짓밟습니다. 힘들게 하고 망하게 합니다. 발람은 복을 유통하는 것이 아니라 저주를 유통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아무리 저주하려고 해도 저주가 되지 않자 나중에 발락이 어떻게 하면 이들을 저주할 수 있냐고 물어봤을 때 발람이 그 비법을 알려주는데요. 어떻게 비법을 알려줍니까? 스스로 죄를 짓게 하는 거라는 거예요. 스스로 죄를 짓게 하는 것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발락왕이 미디안 여인들을 잘 꾸며서 이스라엘 남자를 유혹하고 하나님 앞에 음란하게 죄를 짓게 하는 벌을 받게 합니다. 계시록 이 장 십사 절에 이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네게 두어 가지 책망할 것이 있나니 거기 네게 발람의 교훈을 지키는 자들이 있도다. 발람이 발락을 가르쳐 이스라엘 앞에 올무를 놓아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였고 또 행음하게 하였느니라. 복을 유통하는 것이 아니라 저주를 유통한다는 거예요. 상대방의 죄를 짓게 하고 상대방을 넘어뜨리게 하고 상대방의 것을 뺏가는 그런 세상의 방식이 아니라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방법으로 상대방이 죄를 지을 때 죄를 죄로 갚는 것이 아니라 죄를, 악을 선으로 갚아낼 수 있는 그런 그리스도인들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소망장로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 각자에게 주어진 롤이, 역할이 있습니다. 주어진 목적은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주어진 롤은 그것이 바로 수단입니다. 목적이 선한 것 같이 수단도 선해야 됩니다. 우리가, 우리가 하는 일은 하나님 보시기에도 사람이 보기에도 선한 일이어야 됩니다. 우리가 하는 모든 일들은 하나님의 기억에 남을, 남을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세상의 세상 사람들에게 최고의 복, 바로 자신을 계시하셔 나타내 주었듯이 우리의 삶에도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고 주님을 드러내 많은 사람들이 그리스도께로 돌아올 수 있는 참되고 귀한 복을 드러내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시간에 우리 찬양 부르면서 말씀 생각하시면서 주님 앞에
아멘.